자, 반갑습니다. 바이커리입니다. 자, 오늘은 트라이엄프 강동점에 또 방문을 했고 스크램블러 구백에 대한 시승기를 찍어볼 생각입니다. 원래는 오늘 스피드트윈 구백 신모델을 찍으려고 왔는데 저는 구백도 알에스가 나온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알에스가 아니라 그냥 스피드트윈 구백 신모델이 나왔는데 그건 거의 스펙상 거의 차이가 없어서 제 이전 스피드트윈 구백 리뷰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간단하게 바뀐 부분도 이 스크램블러 구백을 타면서 잠깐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자, 오늘 타볼 모델은 스크램블러 구백입니다. 자, 제가 이전에 스크램블러 천이백 시리즈들은 거의 다 타봤죠. 이번에 새로 나온 X 빼고는 다 타봤는데 스크램블러 구백에 대한 리뷰를 아직까지 진행하지 못했었습니다. 전에 한번 타본 적은 있는데 이렇게 시승기로 타본 건 오늘이 처음이어서 저도 기대가 좀 되고, 제가 이전부터 많은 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제가 봤을 때 가장 예뻐 보이는 실루엣은 단연 스크램블러 구백이었습니다. 지금 색은 좀 국방색인데 어, 저는 좀 유광, 블랙, 그리고 크롬 파츠가 반짝반짝거리는 그런 스크램블러 구백을 보면 아, 진짜 이게 내가 원하고 내가 추구하는 딱 그 완벽한 멋이구나 라는 그런 실루엣을 딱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요 구백도 제가 탔던 트윈 구백과 또 어떤 느낌이 다른지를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자, 영롱합니다. 자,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아, 역시 시트는 단단함에 좀 속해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자, 키 세리머니. 아하, 일단은 원형 계기판이고 디지털 계기판은 아닌데 아날로그틱 하면서도 요즘 시대에 좀 맞는 그런 디자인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아, <laughs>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출발하면서 이것저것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오늘도 안전하게 Let's go!
자, 우선 제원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차량은 팔백구십구 씨씨 수냉식 이백칠십 도 크랭크 이기통 엔진을 가진 차량입니다. 최고 출력은 칠천이백오십 알피엠에서 육십오 마력이고 최대 토크는 삼천이백오십 알피엠에서 팔십 뉴턴미터로 확인이 됩니다. 연료 탱크는 십이 리터, 천이백 시리즈보다 이 점 오 리터 정도가 좀 덜 들어가는 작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 앞휠은 십구 인치, 뒷휠은 십칠 인치로 되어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 트라이엄프가 뒷휠은 웬만하면 십칠 인치인 것 같고, 클래식 라인이, 그리고 앞휠에서 조금의 변화가 있는데 완전 퍼포먼스가 강한 차량들은 십칠 인치, 본네빌은 십팔 인치, 그리고 이런 스크램블러류는 십구 인치, 조금 더 큰 휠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차량 무게는 이백이십삼 킬로그램, 그리고 연비는 나와 있는 것으로는 이십삼 킬로미터 정도로 확인됩니다. 리터당 이십삼 킬로미터. 주행 모드 같은 경우에는 로드, 레인, 그리고 오프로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이비에스랑 티씨에스는 코너링 에이비에스라든지 아이엠유 통합 티씨에스는 아니고 그냥 기본 일반 에이비에스에 티씨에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단수는 오 단까지 있고, 이 구백 시리즈가 오 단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여기에서 고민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항속에서 한 번 더 여유 있는 주행을 위해서 육 단까지 있는 천이백 모델로 올라가느냐, 아니면 뭐 육 단까지 필요 없다, 항속 그냥 오 단으로 해도 충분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 구백 모델을 선택하시는데, 좀 이따가 달려보면서 오 단에서의 항속은 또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트고는 칠백구십 밀리미터. 스크램블러 같은 경우에는 머플러가 이제 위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형상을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그런가 다리가 요렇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얘는 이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되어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요렇게 여기가 허벅지 부분이 살짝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 다리 형상이 정확한 십일자는 아니고 살짝 오른쪽은 볼록한 예전에 에이치오티의 요 춤이 생각나는 그런 자세가 살짝 나와줍니다. 오른쪽에 머플러가 있어서 뜨거울 것 같은지 이제 그런 부분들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살짝 허벅지 부분에 따스함이 느껴집니다. 겨울에는 오히려 아주 따뜻한 히터 효과가 될 것 같고, 여름에는 다소 뜨거울 것 같은데 반바지를 입고 타기에는 무리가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 머플러 겉에 이 플라스틱 재질의 이 머플러 가드가 있기 때문에 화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당연히 커버가 되겠지만, 그래도 그래도 이 따스함이 올라오기 때문에 반바지까지는 좀 어렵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첫 번째로 느껴지는 부분 단연 포지션이죠. 해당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정말 노멀합니다. 타기에 가장 적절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데, foot peg 같은 경우에는 위치가 딱 기역자 포지션에 되어 있어서 다리를 굉장히 뒤쪽으로 뺀다는 느낌도 아니고, 그렇다고 포워드 스텝처럼 느껴지지도 않고 가장 노멀한 딱 미들 스텝으로 되어 있어서 오히려 바이크를 초반에 입문하실 때에는 이런 포지션이 조금 더 편안하게 와닿을 것 같고, 그리고 장시간 운행을 했을 경우에도 편안함을 줄 것 같은 그런 위치에 정확하게 놓여져 있습니다. 아우, 지비 삼오공 C인가요? C인 것 같네요. 멋있습니다. <laughs> 클래식은 다 멋있습니다. 자, 아무튼 미들 스텝 쪽에 있지만 다리를 정확하게 내려놓으면 발의 앞꿈치 쪽이 닿는 딱 적당한 위치에 되어 있고, 핸들 같은 경우에도 너무 낮지 않고 허리나 등을 숙이지 않는 적절한 높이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등을 숙이거나 허리를 숙이거나 하지 않고 그냥 팔이 살짝 앞으로 툭 내려놓은 느낌, 살짝 몸은 앞으로 숙여져 있지만 딱 요 정도가 그만인, 여기에서 이렇게 굽인다거나 그런 느낌은 전혀 아닌 그런 적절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인성을 보면 정확하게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눈가리만 살짝 아래로 내리면 바로 계기판의 위치를 볼 수가 있고, 양쪽의 사이드 미러의 시야성은 뭐 본네빌과 전혀 다를 것이 없는 적절한 시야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우, 이게 스로틀을 감을 때마다 이 앞 토크 발이 일단은 좋은 것도 좋은 건데 이 사운드가 굉장히 고동감이 거칠어요. 그게 진짜 맛이 좋거든요. 왜냐면 이 피크를 치는 소리는 조금 더 외부로 잘 전달되고 귀로 잘 들립니다. 이 스크램블러 머플러라든지 이 엔진 사운드가 이 피크 치는 그런 사운드가 좀 있어요. 그래서 우두두두두 한 게 아니라 우따따따따따 우따따따따 우따따가 있습니다. 우다다가 아니라 우따따. 그렇다 보니까 좀만 당겨도 이 머플러가 다다다다닥 하면서 올라가는 그런 감성이 있어서 세게 당기지 않아도 <laughs> 이 고동감의 사운드가 굉장히 거칠고 좋게 들리는 그런 친구입니다. 자, 우선 직진성을 알아보기 전에 좌우 운동부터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우 운동. 어, 역시 앞 인치, 휠 인치가 십구 인치여서 그런가 조향성이 다소 조금 무거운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다만 리어는 그래도 재빠르게 들어와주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데, 확실히 다른 모델들보다는 좌우운동의 어떤 유동성과 민첩성은 살짝 떨어지는 게 있긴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느껴보고자 할 때 느껴지는 부분이라 엄청 큰 차이점은 아니고 그냥 다소 조금 무거운 것 같다라는 느낌이 어느 정도 있는 것 같고, 이 정도 오면은 차들이 다 오른쪽으로 빠지면서 앞으로 가는 차가 없어서 직진성을 좀 알아보기 좋을 것 같은데, 자, 그럼 직진성을 좀 알아보도록 할까요? 뒤에 차가 안 오니까 속도를 줄여서 일 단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진성. 자, 오 단 놓고 항속 한번 보겠습니다. 항속. 자, 저속에서의 항속 오 단 보겠습니다. <laughs> 역시 구백 씨씨 라인이 이 천이백 씨씨 라인을 타는 사람에게 조금 억울한 그런 엔진 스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에 트윈 구백을 탔을 때도 말씀드렸지만 삼 단까지 조금 더 치자면 사 단까지도 막 그렇게 큰 차이는 없다라는 것을 좀 느낄 수가 있는데, 이게 다소 좀 억울한 부분이 있긴 있어요. 이 구백 라인에서 주는 이 맛이, 이 회전력이 구백 씨씨가 가지고 있는 어떤 스펙을 다 좀 끄집어내는 그런 느낌의 세팅이라 직진성의 어떤 쾌속감이라든지 아니면 여유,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고, 그리고 오 단의 항속도 어, 생각보다 여유가 있기 때문에 그냥 정상 속도에서 항속이라고 한다면 모자랄 것이 전혀 없는, 그리고 오히려 정상 속도보다 조금 더 과속이지만 과속에서의 어떤 항속도 충분히 좀 이끌어내줄 수 있는 정도의 스펙입니다. 오히려 과하지가 않죠. 과하지가 않기 때문에 음, 나의 운전 스타일이 좀 거칠어지거나 다소 좀 모험적인 그런 성향으로 바뀌지 않도록 좀 어느 정도 제어를 해줄 수 있는 어떤 limit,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속도 오 단이 오히려 더 잘 맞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육 단에서 항속이 편안하려면 오히려 속도가 굉장히 나야 되거든요. 저속에서의 육 단은 살짝 기어비가 털립니다. 앞만 물리는 느낌이 들어서 오히려 좀 거칠고 좀 털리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오 단에서의 어떤 항속은 편하고 안전하고 욕심부리지 않는 딱 정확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게 누웠다가 돌아올 때 살짝 무겁습니다. 돌다가 돌아올 때 살짝 무거운데 이거는 앞에 인치가 아무래도 커서 그런 것 같아요. 앞바퀴 인치가 크면 직진성의 안전성이라든지 굴곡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잘 걸러주는 게 있기 때문에 직진성의 안전성, 편안한 어떤 편의성 이런 것들은 좋아지는데 커브에서는 다소 좀 무거움이 있긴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뭐 할리라든지 이백오십 킬로미터 이상 넘어가는 그런 차량들급까지는 아니어도 민첩하긴 하더라도 그 민첩한 차량들 중에서는 다소 무겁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이로 따지면 딱 삼십 대 중반 넘어섰고, 몸무게로 따지면 살짝 이제 칠십 킬로그램 중반을 넘어섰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턴. 아우, 역시 너무 좋아요. 얘네들은 트라이엄프 같은 경우에는 이 진짜 knee grip이라든지 이런 게 너무 내 몸처럼 되어 있어서 유턴이라든지 이런 거 할 때 뭐 중심을 잡거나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자, 자전거처럼 진짜 타면 되거든요. 이게 너무 사기야. 사 단 붙여놓고 육십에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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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칠어. 그러니까 오도르륵이 아니라 오도르륵 요렇게 올라가거든요. 아, 요게 <laughs> 자, 브레이크 살짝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달리다가 앞브레이크, 오, 앞브레이크, 어허, 뒷브레이크. 아, 에이비에스가 좀 후방에 터지는. 자, 두 개 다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아하하. 브레이크는 트윈 구백이랑 비슷한데 조금 살짝 더 밀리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보통 속도를 내서 브레이크 잡는 속도가 육십에서 팔십 정도 되거든요. 한 칠십 정도에서 잡았던 것 같은데, 만약 백 킬로미터 이상에서 급정거를 한다고 한다면 살짝 밀림 현상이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가 지금까지 계속 변화가 없었는데 내년에 어, 변화 소식이 있습니다. 이 친구가 스크램블러 구백이. 그래서 뭐가 일단 크게 바뀌냐면, 우선 앞에 유에스비 단자 포트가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그리고 가장 크게 바뀌는 거는 이제 앞, 앞에 헤드램프 전구가 할로겐에서 엘이디로 바뀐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전구는 안 건드렸으면 좋겠거든요, 개인적으로. 할로겐의 감성이 미치는데 이 차가 클래식이다 라고 가장 보여줄 수 있는 게 할로겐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인가 할로겐에서 엘이디로 바뀐다라는 소문이 있습니다. 그 정확한 내용은 아직 접하지 못했지만 서스가 일단 바뀔 거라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머플러의 형상도 디자인도 좀 바뀔 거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우선 이거는 뭐 나와봐야 정확하게 알겠지만 이제 이 친구도 내년부터는 조금 변화의 소식이 있고요. 그리고 스피드트윈 구백, 이번에 새로 나온 스피드트윈 구백 같은 경우에는 우선 엔진 스펙은 달라진 게 전혀 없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달라진 건 경량 알루미늄 swing arm으로 바뀌어서 조금 더 가볍고 그리고 날렵한 주행, 이런 부분들을 살리기 위해서 알루미늄 세시로 변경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서스펜션 그리고 전자장비 중에 에이비에스, 티씨에스가 코너링 에이비에스 그리고 티씨에스도 아이엠유 통합으로 제어 장비가 들어갔습니다. 얘가 알피엠 영역대가 낮거든요. 그러니까 트윈 구백보다도 알피엠 영역이 낮습니다. 그래서 중반까지 올라가주는 힘은 굉장히 크고 좋은데, 어느 정도의 속도가 올라가고 나서부터는 계속 쳐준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그 상태를 좀 유지하려고 하는 느낌이 있습니다. 어떤 쾌속감을 지속적으로 주는 것은 트윈 구백 쪽이 좀 더 나은 것 같고, 그리고 뭔가 앞토크 이걸 이뤄놓고 이렇게 치면 진짜 앞토크 세팅이 엄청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원하신다고 한다면 스크램블러가 맞지만, 지속적인 쾌속감이라든지 그런 민첩성을 원하신다면 트윈 구백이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스크램블러보다는 지속성에서 좀 더 민첩성이라든지 쾌속성에 대한 부분을 살리고 싶은데, 또 트윈 구백처럼 마냥 속도만이 아니라 이제 부드러움 그런 것들을 원하신다고 하신다면 그냥 뭐 t100 가면 딱 될 것 같은 그런 공략을 딱 잡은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스크램블러 구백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누어 봤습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또 유용한 정보가 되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재밌게 보셨다면, 유용하게 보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많이 소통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상, 더 유익한 정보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 시즌 오프 됐지만 지금이 기회입니다. 지금이 가장 저렴할 때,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